네, 오늘 어, 이야기 나누고 싶은 거는 우리 한국 화랑의 역사를 한번 이렇게 돌아보도록 하죠. 작가가 작품을 하게 되면 어떤 미술관, 우리 화랑, 갤러리라고 하죠. 갤러리 또는 뭐 대안 공간을 통해서 작품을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거기에서 전시가 이루어지고 또 작품에 대한 평가를 받고 또 작품이 뭐 판매되기도 하죠. 그리고 일반인들은 뭐 지금이야 별로 그렇지 않지만 또 어떤 미술관이나 화랑에 대한 구별이 어렵다, 어떻게 다르냐, 이런 <laughs> 질문을 더러 하기도 하는데요. 가장 큰 다른 점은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리면, 미술관은 작품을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전시를 하고 하지만 상행이 팔 수는 없는 것이죠. 그렇지만 우리가 아는 갤러리 화랑은 처음에 목적 자체가 작품을 판매를 하기 위한 곳이죠. 그래서 전시라면 당연히 작품을 팔고, 그래서 같은 전시를 보여주지만 작품을 파는 화랑은 미술관과는 또 다른 거죠. 그래서 우리나라 그 화랑의 역사는 일제강점기에도 몇몇 화랑들이 있었는데요. 저희가 이천십오 년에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 한국 전시공간의 역사라는 큰 기획전을 했었습니다. 그 내용이 그럼 우리나라의 박물관, 미술관, 화랑, 대안공간의 역사가 어떻게 흘러왔나, 이거를 총체적으로 한번 살펴봤었던 굉장히 큰 기획전인데요. 이거를 통해서 잠깐 돌아보도록 하죠. 그래서 해방 이후에 동화화랑, 지금의 그 신세계 미술관에 해당되는 거죠. 이런 동화화랑이 사십 년대 그 해방 후에 생겨났었습니다. 이런 동화화랑도 있었고요. 또 뭐 천일화랑이라든지 이런 화랑들이 생겨났습니다. 본격적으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명동화랑이 있는데요. 명동화랑 그 처음에 만드셨던 김문호 선생님이 지금 타계를 했어요. 그래서 우리 화랑사에서는 가장 또 이야기되는 그런 대표적인 화상이죠. 그래서 그분이 명동화랑을 개관을 해서 그 당시 해와 오늘의 한국전, 또 한국현대미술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칠십이 년까지 이런 전시를 하면서 굉장히 미술사적인 이런 전시를 명동화랑에서 꾸며냈습니다. 그리고 뭐 권진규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의 그 작품성을 알아봐서 명동화랑에서 전시를 했었던 거죠. 그래서 나중에 명동화랑이 지금 관음미술관 입구에 들어가면 그 오른쪽에 카페가 있었는데요. 거기에서도 잠깐 운영하기도 했었는데 그 이후에 그 안타깝게 그 명동화랑의 김문호 사장님이 타계를 했었었죠. 그래서 또 이분의 그 활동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요. 또 현대미술이라는 <laughs> 잡지를 선생님이 창간해서 표지가 김환기 선생님의 그 노란 점 그림 이런 것들이 표지로도 나왔었는데 이 또 현대미술이라는 잡지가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폐간이 됐고요. 그 이후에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현대화랑, 지금 갤러리 현대죠. 이 현대화랑이 우리나라의 이제 상업화랑의 본격적인 화랑의 대표 주자로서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처음에 인사동에서 화랑을 열었다가 칠십 년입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사간동, 그리고 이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동십자각 옆에 있는 것이 현대화랑의 그 구간이고요. 또 그 몇 년 후에 갤러리 현대가 그 안쪽에 신관을 지었죠. 그래서 이게 지금 갤러리 현대 구간이죠. 그때 했었을 때 그 브로셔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면 현대화랑의 그 주요한 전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쭉 이렇게 목록으로 정리가 됐죠. 그래서 어쨌든 우리나라 가장 큰 메이저 화랑을 얘기할 때는 그 갤러리 현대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 갤러리 현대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박명자 사장님, 지금은 이제 뭐 회장님이시죠. 그분이 우리나라의 중요한 근대 작가 뭐 이중섭, 박수근, 천경자, 정말 이 많은 작가들의 전시를 거기에서 다 꾸며낸 거예요. 그래서 어, 작가들은 정말 갤러리 현대에서 한번 초대를 받아보고 싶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현대화랑, 음, 이런 많은 전시 이런 거를 펼쳐냈죠. 그리고 또 현대화랑은 한때 그 화랑이라는 잡지를 만들었었고요. 또 지금 그 진화랑이라고요. 그 경복궁 옆에 진화랑이 있었습니다. 그 유진 회장님 지금은 타계를 하셨었지만 이 진화랑이 있었고요. 그 진화랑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쿠사마 야요이, 우리가 그 호박 땡땡이 그림, 이 작가를 또 진화랑에서 전시를 열면서 한국에 본격적으로 소개하기도 했었었죠. 우스갯소리로 우리가 그 당시 진선미 화랑이 있었다. 그래서 진은 유진, 선은 선화랑의 김창실, 미는 미화랑의 이난영 선생에서 진선미 화랑이 있었다 이런 우스갯소리도 했고요. 그리고 지금 없어진 뭐 양지화랑, 지금 인사동에 있는 그 선화랑, 선화랑 처음 건물에서 지금 건물은 새로 신축을 한 거죠. 근데 안타깝게 그 김창실 회장님도 퇴가를 했고 지금은 그 원 대표님, 며느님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칠십칠 년이고요. 그 선화랑도 그 썬미술이라는 이런 잡지를 만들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, 어, 화랑들이 이렇게 발전한 거죠. 그리고 이제 그 예화랑 인사동에 있다가 지금은 그 신사동으로 갔지요. 그리고 지금 또 대표적인 메이저 화랑인 국제갤러리가 그 당시 관훈동에서 있다가 지금 그 소격동으로 이사 갔죠. 국제갤러리. 이렇게 해서 쭉 하면서 또 가나화랑이 인사동에 있다가 지금 이제 평창동으로 이사를 갔지만 가나화랑의 이호재 사장. 그래서 우리나라의 화랑들이 이렇게 쭉 발전을 해왔습니다. 여기는 그 천안의 아라리오 갤러리고요. 네, 그 지역에는 그 천안의 그 고속버스 터미널 근처에 그 아라리오 갤러리, 그 김창일 회장님이죠. 우리가 시킴이라고 하죠. 이분은 세계적인 또 컬렉터로도 이렇게, 어, 이야기가 되고 있고, 지금은 또 시킴이라고 해서 작품 활동을 하시죠. 그래서 아라리오 갤러리가 있고요. 지역으로 내려가면 부산 공간화랑 신옥진 대표님요. 지금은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그 아드님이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지만 그 대표적인 화랑이었었죠. 그리고 대구의, 어, 맥향화랑, 또 지금은 그 리안 갤러리, 이렇게 각 지역마다도, 어, 이렇게 다, 어, 대표적인 화랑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여러 화랑들에 대한 이런 자료들이 있고요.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화랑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화랑의 그 성격이 조금 크게 저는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냥 화랑에서 우리가 본인들이 우리가 기획전이라고 하죠. 작가를 초대해서 전시를 보여주고 이렇게 기획전을 해가는 이런 화랑, 대다수 메이저 화랑들이 이런 것이죠. 또 하나는 인사동이라든지 뭐 여기저기 많이 있는 대관을 위주로 하는 화랑입니다. 그거는 그 공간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어떤 돈을 내서 그거를 빌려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고, 또 화랑주는 빌려주는 거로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런 화랑이 있고, 또 하나는 어떤 화랑이라는 간판을 붙였는데 화랑의 어떤, 어, 기능보다는 이렇게 중개화랑이라고 하죠. 어떤 작게 열어서 어떤 큰 작품, 어떤 급한 작품을 <laughs> 사서 이런 걸 또 다른 화랑이 한다든지, 또 이런 걸 해서 어떤 뭐 이렇게 옥션에 내놓는다. 이렇게 중개 화랑, 뭐 일본말로 나카마 화랑이라고 하죠. 인사동 가면 그런 화랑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화랑도 이렇게 크게 삼 등분이 되어 있고요. 요즘 참 또 화랑이 어렵습니다. 어떤 화랑의 이게 굉장히 변화의 속도가 많은 거죠. 그래서 지금 화랑의 운영 체제 자체가 그 화랑의 대표에서 일 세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갤러리 현대 같은 경우 그 아들인 도용태 씨, 가나아트센터는 그 아들인 이정용 씨, 또 오래전에 그 동산빵 화랑 같은 경우 그 박주현 회장에서 박우홍 그 아드님으로 이렇게 <laughs> 화랑들도 세대 교체가 됩니다. 얼마 전에 박영덕 화랑도 그 아들한테 이렇게 했어요. 그렇게 화랑들이 이렇게 세대 교체가 이루어진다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또 요즘 그 미술 시장이 이런 옥션이라든지 또 아트페어 이런 데로 넘어가서 실질적으로 화랑에서 전시를 해서 작품 팔기가 굉장히 어렵다. 실제 어렵고요. 이런 얘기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건 아트페어가 있습니다. 아트페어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미술 장터예요. 그래서 대개가 우리 그 코엑스에서 열려서 큰 공간을 빌려서 이렇게 파티션을 해서 구획을 줘서 각 화랑들이 거기 나가서 가지고 있는 작품을 판매를 하는 거죠. 그래서 거기는 정말 어떤 판매를 위주로 하는 미술 장터. 그래서 보통 뭐 사 일에서 오 일 이렇게 짧게 열려서 거기에서 이제 작품을 파는 거죠. 그래서 요새는 작품을 이런 옥션이나 아트페어에 가서 이렇게 산다. 그리고 아트페어는 여러 화랑들이 가지고 나와서 또 작품의 가격이 비교가 되고, 그러니까 구매자들이 취사 선택에 용이한 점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또 아트페어를 선호를 하는 거고요. 그래서 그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아트페어는 키아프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 년에 부산에서 코엑스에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보통 해마다 구, 시월에 열리죠. 그러면 그 코엑스 열리고, 그리고 역사로는 가장 오래된 게 이제 화랑미술제거든요. 이거는 올해가 삼십구 회예요. 그래서 보통 삼월이나 이런 때 이제 해마다 또 이렇게 코엑스에서 열리는데요. 이 요번 그 화랑미술제가 삼월 사일부터 삼월 칠일까지 코엑스 삼 층 C홀에서 열립니다. 그래서 브이아이피 초대가 삼월 삼일 날 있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우리가 얘기하는 화랑들의 모임이 한국화랑협회가 있고, 이번에 화랑협회 회장이 웅갤러리 최웅철 회장에서 금산갤러리 황달성 회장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회장의 임기는 이 년이고요. 또, 또 화랑, 또 화상들 이분들이 또 이렇게 운영해 나가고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많이 힘이 실려져야 되고, 또 이 어려운 시기에 이런 것들이 잘 극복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. 또 우리가 작품과 전시장과 또 어떤 화랑, 또 이렇게 중개하는 이런 화상들의 역할이 점점 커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외국의 어떤 사례를 들더라도 한 작가가 성공하기까지는 그 화상과의 끈적끈적한 이런 관계로 해서 한 작가가 화상을 통해서 발굴이 되고 미술사에 또 이렇게 자리매김을 해서 그런 화랑, 또 어떤 화상의 역할이 굉장히 또 중요해지는 그런 시기입니다. 이상 우리나라 어떤 화랑에 대한 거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